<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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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놀래라. 야야야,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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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asps> Oh my god. 빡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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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쳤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휴. 아, 안녕? 토끼 hi.
Hello.
어? 나 간다. 호호! 호호! 한번 즐겨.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안녕, 달달이들아. Finding Frankie 도파민 충전. 여기 시리얼이 있습니다. 어쩌라고. 시리얼을 갖다 팝니다. 시리얼이 아니었어. 미안. Finding Frankie. 운수 좋은 날 시작! 오백만 달러면 얼마지? 한 육십억? 요즘 환율 얼마니? 모르겠다. 가보자. 룰이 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야, 보지마. 인생은 실전이야. 토끼 hi? 바로 가는 거야? 헉, 이게 뭐야? 바로 가, 바로 시작이라고? 뭐 하는 건데? 나도 할래 이거. 쓰리, 투, 원. 내가 일바다. 쓰리, 투, 원. <gasps> Oh my god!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처음부터 이런다고? 차버려. 점프. 어, 피 뭐야? 점프. 슬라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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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리면서 이걸 붙잡으세요. 그렇지. 점프, 점프 해봐. 호! 아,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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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오호! 어, 이거 좋은데? 슬라이딩? Hi! 나게? 뭐야 이거? 나 뭐 했는데? 이거 눌러야 되는 건가? 어허. 여기도 누르는 건가 보다. 세 개? 두 개. 세 개 어딨어? 이렇게였어. 난 바보였어. 후후, 가자. 바로 가. 어허. 헉? 뭐야 이거? 갑자기? 오호. 후! 됐어. 가자. 헉? 여기 또 어디지? 에스컬레이터고 죽어, 죽어 있는데? 오호! 어, 뭐야? 이렇게 해서 이거 열고 마지막 하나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 점프. 아하. 바로 가자. 어, 뭐야? 전화기. 안 보이는데? 여긴가 봐. 여기다. 야, 너 자꾸 어디 가니? 어, 또 시작이야. 또. 일단 해, 일단 해. 몰라, 몰라. 그냥 해, 그냥 해. 그딴 거 없어. <laughs> 생각하지 마. 그냥 해. 뭐야, 여기 있었어. 또 어두컴컴하구만. 안 열리고. 어, 올라가는 거네. 헉! 뭐야? Oh my god. 어? 뭐가? 뭐 줬는데? 아닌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여긴 또 새로운 데네? 시계가 변했어. 그지? 룰. 몰라, 읽어보지 말자. 머리가 아프니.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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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놀래라. 야야야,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Oh my God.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죽었네. 되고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장애물 너무 많아. 야야야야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미끄러, 미끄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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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쫓아온다, 야. 튀어, 튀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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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튀냐? 튀어. 뒤돌아 보라보지 말고 튀어. 응선풍기. 야야야야. 어. 오, 야야야야. 통나무, 통나무 뭐야? 통나무 뭐야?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이건 뭐지? 다음 단계로 넘어왔네? 이것도 하는 거네? 먼저 하고, 하고, 호호. 됐어. 음, 거꾸로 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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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대왕 선풍기, 대왕 선풍기. 오, 어디까지 올라가? 됐어. 헉, 여긴 또 어디일까? 아! 너 뭐냐? 아하? 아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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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비켜. 비켜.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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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오, 오, 어려, 어려, 어려. 어려, 어려, 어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지금, 지금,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폴가이즈 아니야, 폴가이즈? 어, 어. 어, 오, 오. 어, 오리다. 뭘 봐? <laughs> 눈 봐. 귀엽네. 에? 갑자기 쓰러졌는데? 괜찮니? 눈이 귀엽게 생겼네. 오리 hi. 뭐야, 왜 오리 던져? 어, 나 뭐 얻었다. 사진 찍히는데? 어, 레이더? 어, 이거 좋다. 초음파. 저기 뭐 있는데? 이건 뭐야? 전화기? 여긴 또 어디일까? 아씨, 쥐 있는데? 너가 필요해. 아우. 어, 프레시 기능이 되네? 레버 하나 있었고. 레버 여니까 여기 나왔네, 길이. 가자, 가자.
음? 웬 전화기? 아, 폰을 울리래, 울려야 된대. <laughs> 지금 빡쳤어. 괴롭혀가지고. 레이더를 한번 써볼까? 일단 전화기 한 개 했고. Safety room. 일단 전화기를 한번 올려보자. 아, 여기가 safety room이다. 음. 쫓아올 것 같은데, 그지? 여기로 도망치면 되겠다. Oh my god. 여기 왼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가자, 가자, 가자. 또 어디 있었지? 이쪽에 하나 있었지. 마지막, 마지막. 헉? 빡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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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쳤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휴. 마지막 하나. 뭔가 약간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지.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좋아. 탈출하래요. 여기다, 출구. 여기, 그치? 가자. 어, 쫓아온다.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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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어? 어, 나 참 붙잡았어. 그래, 발로 까, 좋아. 좋아, 발로 까. 좋아. 좋아. 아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쫓아온다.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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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방금 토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어, 이게 우주 같고 예쁘다, 근데. 오호, 예쁘다. 아, 마지막에 잡힌겨? 오호호호호. 얘들아, 쫄깃한데? 뭐야, 바로 시작이야? 이게 뭔데? 어씨. 야, 뭐야, 이거 피하는 거다, 그지? 어, 야, 어. 일 분 버티기인가 봐. 아니면, <gasps> 아니면 여기 갈려 죽어. 버텨보자. 아니, 갑자기 시작한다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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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점프, 점프, 점프. 어어어어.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어, 빡세다, 빡세다. 어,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이 개같은. 밀지 말라고 했다. 어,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탐험하래. 지도거든? 못 알아먹겠는데? 별이 난가? 일단 방방이 있고, 워터파크 있고, 산? 이렇게 세 개가, 세 개를 해야 되나 보네? 그리고 전원을 두 개 켜고, 세 개, 세 개나 켜야 되네? 그치? 가보자. 여긴 또 어디야? 새로운 곳. 어, 저 뭐야? 방금? 아, 바로 시작하는데? 어, 뭐야 이거? 나 어디로 가? 어, 어, 어지러워. 저거, 저거 전원 켜야 되는 거 아니야?
You, you're our lucky contestant.
어?
No one has ever made it this far.
어, 깜짝이야.
Usually only mere seconds. If you're lucky, a minute or two. Like you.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머리에서 전화 울린 건 개웃기네.
<laughs> 발작하는 것 같아. 지가 지 스스로 머리 봤네. 나도 머리에 전화기 있었으면 좋겠다.
Hello?
어? 어, 어.
Hello. No one is available to take your call. Please leave a message after
이건 가져갈게. 고마워. 얜 또 뭐야? 넌 또 뭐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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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공격할 거야? 아, 안녕? 토끼 hi. 어? 나 간다.
Lucky contestant! What a surprise! Don't worry your mask-covered head. I'm the real Frankie.
가보자. 오호! 됐어. 두 개. 됐어. 세 개. 됐어. 아이고, 적신사 나오라. 음흠. 가보자. 어우. 물이야? 물에는 레이더가 짱이지. 으! 아니 얘들아, 내가 해달이지만 이런 데를 헤엄치고 싶진 않아. 그리고 실제로 수영 개 못한단 말이야. 도착스. 다시 돌아가면 되는 건가? 헉! What the... 인형? 뭐 할 건데? Oh my god. 거미줄 뭐야? 위에 발자국 누가 걸어갔어. <laughs> 토끼 뭐 어쩔 건데? 물에 젖으면 인형 무겁다잉. 음, 착해. 내가 사진 한번 찍어줄게. 치즈. 고마워.
가차없이 닫아버리네. 너무해. 이 손 뭐야? 알았어. 가자. 여긴 또 어디야? 뭔가 또 쫓아올 것 같지 않냐? 되게 수상한데? 어? 산이 열렸다. 이게 뭐야? 라이브라는데? 키가 필요하다는데? 두 개의 키? 여긴 어디야? 워터파크? <gasps> 맵 되게 넓다. 이거, 이거 봐. 맵 되게 넓지? 어, 나 올라왔어. 에? 갑자기? 어, 어쩌다 보니 지붕에 올라옴. 자, 일단은 이걸로 파악하자. 일 번, 이 번. 다섯 개, 제발, 시간. 야야야야. 됐어. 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우후. 후후. 후후. 한번 즐겨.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자, 키를 먹어주고. 그 다음 스테이지는 붕방이야. 오우. 너, 너 허리관절이 괜찮니? 안녕? 헉? 죽어있는데. 뭐야, 뭔데, 뭔데? 갑자기 왜 타임 어택? 갑자기 링을 넘으라는데. 두 개, 여기 세 개.
이건 뭐야? 헉? Oh my god. 어, 좀 미안한데? 일로 와. 어쩔 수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점프대 clear. 헉? 뭐지? 씨, 그냥 가. 가자. 마지막은 과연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지. 헉? 쇼 시작. 괜찮, 괜찮나요? 왜 이렇게 다 매달려 있냐, 무섭게? 입장, 입장하는 데를 지나서. 야, 뭐야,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야, 이거 폴가이즈 아니야? 아, 아, 씨발, 뭐야.
One last place to go, lucky contestant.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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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But you, you're different. I like that. But stars don't just leave after a season, do they?